아빠, 어떤 영상의 베스트 댓글이 뭔지 알아?
왜 그러세요? 너 모르지.
사람들이 아빠 보고 모든 은퇴자분들의 워너비래. 어떻게 생각해? <laughs> 워너비.
뭐? 원업? 그게 뭔 말이야?
모든 은퇴자들의 워너비 되고 싶은 모습. 아빠는 지금 최고 부러운 사람.
참, 어떤 분이 그렇게 <laughs> 하셨는지 몰라도.
그러긴 해.
맞지?
황금백숙이네.
응.
아이고, 여러분, 이제 화면에서 이제 내 사장님이 편집을 많이 해서 그러는데요. 저도 솔직히 안 쫓겨나려고요 엄청 노력 많이 하는 사람이에요.
무슨 노력을 하시죠?
제가 옛날 내 영상에서도 뭐 대충 보셨겠지만은 일단 아침에 새벽같이 혼자 일어나서 밥 차려 먹고, 그리고 뭐 청소 내가 다 하지, 강아지 산책 다 하지, 주말 농장은 요즘 가본 지 오래됐네.
<laughs> 그런 적 없어.
<laughs>
내가 물 줘. 내가 맨날 물 줘.
아, 그래?
<laughs> 요즘 주말에 아빠가 있잖아.
바뀌었어? 응.
포기해버렸어.
어, 아빠가 황소였는데 이제 엄마가 황소야?
아니 이제 아무튼 그리고 쓰레기 청소는 내 다 하지,
뭐 말하다가 왜 갑자기 웃음이 나와.
말 돌려.
뭐 쓰레기 재활용은 내가 다 하지.
청소기는 청소기가 하지.
그리고 네 엄마 얼마나 잘했냐, 이 훌륭한 애비를 둬서 간혹가다 이게 모지런지거리 해서 웃겨주지.
그래.
왜 어쩌자고.
좀 그 가끔 웃기는 해.
웃는 게 얼마나 좋은 거야.
엄마는 아빠가 모든 은퇴자분들의 워너비라고 하는데 어떻게 생각해?
어, 그런 것 같아. 또 성격상으로 아빠가 이렇게 막 고민하고 막 신경 쓰고 막 그런 또 스타일이 아니잖아.
아,
부러워.
아니야 다.
성격적으로 부러워.
아 부러워?
아니, 나랑 같이 살고 있는 가족들이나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이 행복 그런 것을 주기 위해서 이제 저 내면에도요 고충이 많은 사람이에요.
고충이 많아?
사람 겉만 보고 판단하지 마세요.
그런 말이 있, 있잖아. 와이프분들이 남편 은퇴하고 가장 힘든 게 삼시세끼를 갑자기 챙겨줘야 돼서 너무 힘들대.
안 챙겨 삼시세끼. 나는 야 내일은 내가 하기로 했잖아. 점심 저녁 다.
그래.
그래 할게.
나 가끔가다 이렇게 나도 황녀 대접을 받고 싶어.
그러면 우리 내일 삼식이 새끼를 찍는 거야.
너는 어떻게 싸가지 없어 보인다. 나 찍으면서도 좀 기분이 살짝 이상해.
오해하지 마. 나는 새끼를 말한 거야. 알지? 아빠 내일 아침부터 좀 찍어줘.
내일 제가 아침밥 나 혼자 먹, 먹으니까 됐고, 점심 저녁을요 하는 거 보면은요, 제가 결국 순탄한 은퇴 생활이 아니에요. 나한테 황금백수 황금백수 하는데 아침에 일어나 있는 사람은 나밖에 없어요. 우리 건우하고. 그래서 아침밥은 제가 늘 챙겨 먹습니다. 근데 아침에는 그냥 되는 대로 먹어요. 이거, 이거 얼마짜리인지는 몰라도 이거 하나면 한 일주일 밥, 아침밥이 되더라고요. 일주일. 그리고 나의 바나나를 같이 해서 먹는데 이거 하면은 자다가도 벌떡 뛰어오는 우리 건우가 있습니다. 보시죠? 자다가도 뛰어오는 우리 건우 어딨어? 딱이야. 건우 기다려?
나 혼자 다 먹으면 욕 먹으니까. 응. 그래, 일찍 일어난 강아지가 바나나 몇 조각 더 먹는 거야. 반찬도 하나 없이 이렇게 먹는 게 무슨 황금백수라고. 나이 육십 넘어가지고 콘프레이크 조각이나 먹어야 되겠습니까?
Good morning.
엄마 뭐 하고 있어?
아빠가 하는 거잖아 오늘. 아빠. 아빠! 밥 한다며.
아, 굶어불고 싶다.
<laughs> 뭐해, 왜 근데 누워서 안 자고 이러고 있어?
음. 아,
그러니까 내 말이 저렇게 앉아서 잔다.
업무, 업무하다가,
그니까. 아, 내가 의자를 너무 좋은 거 사줬나 봐. 편,
업무하다가 잠깐 쉬는 거야.
게임 업무?
나 바빠.
아, 아, 빨리 와.
이것저것 하느라고.
아빠.
그러면 야, 아무리 내가 밥 차린다 해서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또 하려니까 깝깝해보네.
나는 이게 주부의 본능이 있어가지고 자동으로 가본다. 자동으로.
그리고 오늘은 다른 게 다 필요 없어. 이, 이걸, 이걸로만 먹을 거야. 원하는 대로 골라 먹어.
아빠, 제대로 이거, 아, 요리를 해야지.
야, 이거 그냥 까가지고 밥 비벼 먹는 거야, 가시냐?
아, 그래.
이런 거야.
하기사 오늘은 반찬도 필요 없어. 여기에다가 김에다가 달걀만 이렇게 딱 비벼서 먹어도.
응.
잠깐만, 나한테 그런 달걀 그런 것까지 원한 거야?
응.
염병하네. 난 여기다 이제 밥 퍼, 이제 밥. 여기에서는 더 이상 다른 반찬이 필요 없어. 물론 필요하면 김치는 내가 제공해 줄게. 이 네 가지는 새우장이야. 새우장인데도 보통 새우장이 아니고 이건 양념 새우장, 간장 새우장, 마라 새우장, 불지옥 순살 양념 새우장. 이건 게장.
이거 순살 간장게장, 불지옥 양념게장, 순살 양념게장, 썬 마라 순살 양념게장.
일단 엄마 픽하자.
우리는
엄마 오늘 뭐 먹을 거야?
야, 근데 이거 일 인당 하나씩 뭐 이런 거 먹어보려면 어떡하냐?
나는
아니야, 이거 네 번이나 먹을 수 있는 거야. 성인 기준 네 번.
이게 어
한번 까면은 그거 다 비워야지 또 보관이 가능해?
여기 써있는 날짜가 유통기한이 아니라 제품 생산일자여가지고 냉동 보관하면 일 년까지 가능해. 난 새우장.
나는 이거 순살.
양념게장?
어.
그거 맛있더라. 나는 간장 새우장.
나 이거 오, 오랜만에 쌀밥을 먹어보는 거야. 아니, 이거 다 좋은데 저거 먹는 건 좋은데 쌀이 너무 많이 없어져.
응. <laughs> 그래서 어떻게 하려고?
여기 해서 그냥 이거 각자 너 원하는 걸 퍼먹으면 돼.
네.
뭐 어쩌라고.
아니, 아빠 요리사가 진짜 완전 성의가 없네.
그래 요리사가.
아니, 아니 나는 그냥 여기에서 그냥 각자 더 비벼 먹으면 끝나는 건데 왜 더 이상 원해?
그 아빠 원하는 대로 해봐. 아빠 거 만들어봐.
우와.
다 얘 순살이야.
이게 업계 최초 순살게장을 만든 거래.
다른 거 다 필요가 없다니까.
무슨
내 수저 줘봐. 나는 그냥 먹을 거야.
근데 달 달걀 후라이 해야 되는데.
나는 그냥 이렇게만 먹어도 맛있게 먹는다고. 왜 자꾸 이물질을 섞으라 그래. 이 바쁜 세상에 무엇을 해 먹냐. 너희들은.
엄마 자동으로 손이 가죠?
자동으로 손이 갔다.
<laughs> 결국 엄마가 한 거야 이거.
맞아.
아, 계란 후라이 하나만 안 먹을 거야 아빠?
해주면 먹지.
엄마는 비빔밥 이 야채 다 썰어서 있잖아.
응. 나도, 나도 엄마의, 엄마한테 줄 설래.
아 진짜?
응.
<laughs> 집에 있는 재료 있잖아. 맨날 상추하고 깻잎은 맨날 있잖아.
아, 이걸 상추깻잎을 이렇게 그냥 써는 거야?
어, 그냥 이렇게 썰어서 비빔밥 해서 먹을 거야.
저녁에 먹으면 물론 맛이 있겠지만은 우리 남자들은 솔직히 섬세하지 못하잖아. 이래 비벼서 지금 참을 수가 없어. 빨리 그거 할 때쯤 되면 이거 봐봐. 아까 밥을 한 공기 이상 했거든 이게.
응.
힘이 다 없어져 본다니까 이거 먹으면. 다른 거 또 뭐가 필요 있어.
아, 그래, 맞아. 아, 근데 오빠도 그냥 이렇게만 해서도 잘 먹더라.
어, 맛있다 이게.
그냥 자취하는 사람들은 또
그럼 솔직히 현실적으로 광고를 해드려야지. 야, 이거 안 먹자.
약간 이제 달걀 후라이 해야지.
달걀 후라이고
안주할 거야?
모양 예쁘게 유지 부탁드립니다.
그게 잘 안 되지. 너 계란 후라이는 진짜 어디 다른 건 다 잘하는데 이걸 잘 못할까?
건우 먹자. 건우 밥 먹자.
너는 간장새우장 못 먹으니까 이거 먹어.
<laughs> 안 탔다.
엄마, 건우 약 탔어? 약, 약, 약. 잠 뺏어.
잠깐 수다.
자, 뺏었어. <laughs> 건우 미안해, 기다려. 건우가 어제 막 이렇게 너무 기침을 너무 많이 하는 거예요. 그래서 병원에 갔다 왔어요.
이걸 안 비벼?
응, 조금 비비지.
비벼야 돼.
밥에 수작질한 거 다 봤어 제가.
일로 내가 할게, 내가.
아, 맛이 좀 이상하지, 건우야?
응. 내가 양념 순살 이거.
응?
여기 간장 아니야?
어.
오, 아빠가 만들어주는 새우장.
하나. 새우 몇 마리 먹을 거야? 세 마리 정도만 해.
아니야, 나 다섯 개. 예?
네 마리만 해 그만.
하나만 더.
아, 또 가시네. 욕심도 많네. 이게 팔 년 동안 취급을 하면서 위생상에 문제가 있었던 적이 한 번도 없어서 팔 년 동안 판매하면서.
음.
나는 내가 알아서 먹으면 안 될까?
<laughs> 엄마 포기야?
그러든지.
응.
엄마 어떻게 하는데?
야채를 골고루 넣을 거야.
나도 야채 넣을 거야.
응. 뭐든?
아빠는 안 넣어?
음, 나도 있는 거 좀 넣었지.
<laughs>
<laughs> 진짜 아빠 진짜
우리가 넣으니까
양아치지.
양아치.
넣고 싶은 거지.
역시 엄마 손이 가니까 이렇게 달라지죠? 엄마는 이걸 좋아해?
어, 이거, 이거 순살도 너무 맛있더라고. 양념이 돼 있어서.
짜잔, 계란 하자. 삼식이 셰프.
이 정도는 커버해줘야지. 자, 계란 투하.
Thank you.
아, 나는 이 계란이 아니라 그거라니까? 까다롭죠?
진짜 피곤하고는.
뭐 섬세한 맛이 전혀 없어요.
엄마, 이거 노른자만 어떻게 해?
이거 섬세한 맛.
<laughs> 아, 이렇게 알았어.
이렇게.
엄마 이렇게 해서.
야라, 씨.
어, 어떡해, 어떡해. 어, 내가 생각했던 그림이 아니야.
<laughs> 김가루 넣을 사람.
너 다 먹었어. 나!
우리 세아는 그래도 제대로 먹네.
아니 지금 여러분 제가 원하는 게 이게 아닙니다. 나 이것만 까가지고 맛있게 후다닥 먹는 건데 이건 뭐 엉뚱한 짓거리 언니라고 지금 거시기한데 이, 이거 하나만 땡긴데 왜 자꾸.
근데 진짜 밥이 많네 나.
그래, 엄마 밥 엄청 많이 했다니까?
내 엄마가 큰일 났어. 백수가 밥을 많이 먹으면 안 되는데.
그래서 지금 게장 광고하시는 건가요?
여기까지 내가 쌓아놓은 이유가 뭐겠어? 여러분, 저희가 이 물건 장사는 별로 안 하잖아요. 공동구매 해본 지 오래된 것 같아요. 근데 언제 한번 이거 딸이 이거 가져왔길래 먹어보고 제가 바, 바로 공동구매를 한번 추진해보라고 내가 그랬어요.
근데 가격도 너무 좋게 해주셔가지고 이거 바로 했지.
아, 당연히 공동구매면 좀 싸게 해야지.
아, 근데 그렇게 가격 속임수 해가지고 온라인 찾아보면 더 최저가 있고 이런 경우도 되게 많단 말이야.
시중가보다. 응.
근데 아, 아니 아니야.
어쩔 수 없어. 그건 복골복이야.
진짜 나는 그런 거 진짜 싫어하거든? 그래서 이거는 공동구매 기간 동안 온라인 최저가 보장. 근데 진짜 싸게 주셨어.
어, 아,
얼만데 그럼.
이거 두 개 해서
이만 팔천구백 원에 파는데 우리는 이만 삼천구백 원이고, 그리고 순살게장 삼 종 세트 이 스토어에서는 삼만 칠천구백 원인데 건우네는 삼만 이천구백 원.
그리고 새우장은 더 싸.
오.
삼만 이천구백 원에 판매하고 계시는데 우리는 이만 칠천구백 원.
아무튼 이건 <clears throat> 내가 봤을 때 자취생, 혼자 사는 사람, 그 다음에 솔직히 캠핑이나 어디 이제 여름 다가오잖아.
맞아, 캠핑.
놀러 갈 때, 올 여름에 놀러 가실 분들 지금 사서 냉동고에 넣어놔요.
반찬이 없을 때.
냉동 보관하면 일 년 이상은 가니까.
어, 맞아, 맞아.
쌀 때 쟁여놔야 돼. 쌀 때.
나는 입맛 없을 때. 집에 왔는데 배는 고픈데 또 입, 입맛이 없어서 뭘 먹기 싫을 때.
음.
여보, 요즘 당신 요즘 입맛 없는데 못 든지? 밥도 봐봐. 오늘 완전 어디 무슨 밥처럼 세상에.
엄마 요즘 진짜 잘 먹어.
그리고 밥하기 싫을 때 주부들 그때 딱인 것 같아.
어. 애들 밥 해주기 귀찮을 때 이거
음,
근데
꺼내서 먹어.
음, 음,
이렇게 하면 되지.
또 이제 식구들 애들 반찬 투정하면은 비벼서 살짝 주면은 아주 짭조름하니 아주 맛있어요. 옛날에는 이런 게 없어가지고 선생님 밥맛 없으면은 물 말아 먹고 그랬잖아.
음, 음. 그렇지, 그렇지.
<laughs>
그리고 왜 간장게장이 생각날 때가 있거든? 근데 이렇게 잘 바를 필요도 없이 그냥 집에서 이렇게 먹을 때는 너무 진짜 간편하면서 좋은 것 같아.
맞아. 맞아.
그리고 이거 봐봐. 김에다 싸 먹으니까 기가 막히네. 봐봐.
응.
혜니 아빠. 김에다 싸 먹어봐.
나 김을 안 줘서 못 먹고 있어.
아, 너무 맛있어. 응.
근데 우리 너무 광고하는 거 아니야?
좋은 거 혼자 몰래 먹는 게 더 나쁜 것이에요. 맛있는 것은 맛있는 것은 좀 놀아 먹고, 세상에 제일 추접스러운 게 뭐야? 맛있는 거 딱 숨겨놔가지고 지만 처먹는 사람이야. 더더구나 우리가 또 그 여기 사장님하고 좀 이야기 잘 해가지고 우리 구독자분들한테는 시중값보다 엄청 할인된 가격으로 이 제공을 하기로 했잖아.
몰래.
그치, 그치.
당연히 이건 야, 진짜 마이크 마이크 어딨냐? 마이크 대고 이야기하고 싶다.
근데 진짜 맛있는 것 같아.
그리고 여기는 중간에 뭐 이거 만드는 회사 따로 판매하는 회사 따로 있고 그렇지 않아요. 그냥 생산자 직접 판매하시는 분들이거든요. 그래서 중소기업체 또 우리가 이 살려 이 나라가 또 잘 되는 거야. 설마 이거 삼성에서 만드는 거 아니지?
응, 아니야, 아니야.
아니, 삼성 싫어한다는 게 아니고 대기업체들은 알아서 다 잘 먹고 잘 사니까.
대기업체, 어. <laughs>
그 저녁에 먹은 김치찜 있잖아. 그 묵은지 김치찜 진짜 감칠맛이 대박이야.
아, 김치찜, 김치찜 이제 이따가 해야지.
저녁에.
응,
그것도 있잖아. 밥 순삭이야.
맞아.
일단 산수 시간이니까 저녁에 제가 상세히 안내해 드릴게요. 근데 중요한 것은 포함해서 이거 해서 십만 원 이상 되는 거야?
어,
여러분, 그러면
엄마 지금 다 먹었어, 그거를. 와, 엄마!
아니, 진짜 맛있다니까?
아니 진짜 지금 나랑 세화는 어찌거든지 이거 이거 장사하려고 열심히 장사하고 있는데 그 사이에 밥을 다 돌려버려.
옆에서 진짜 다.
야!
아니, 근데 얼굴이 왜 이렇게 깨끗해진 거야? 예전에는 이렇게 돌잖아. 그러면 <gasps> 여기서부터 있잖아. 이렇게 검버섯이 이렇게 있었거든?
아니 나 세수도 안 했는데?
근데 와.
진짜 웃긴다니까, 댓글이. 아빠 건우 파파에서 건우 uncle 됐대. Uncle이 삼촌.
아, 삼촌?
어, 건우 uncle 됐는데.
아이 그거는 형이라고 해줘야지.
<laughs>
아 누구신지는 모르겠지만 쓰신 김에 조금 더 쓰시지 그냥.
얘 밥을 왜 이렇게 먹었어?
약을 아까 늦게 넣어줘가지고. 어머. <laughs> 건이야, 왜 그랬죠?
왜 그랬죠, 건우야?
응?
양맛이 났구나. 얘 진짜 우리가 수작 부리는 거 다 봤나봐. 아빠 말이 딱 맞네.
건우가 어디 똑똑한데 얘도 다 알지. 아까 밥에 수작 부리는 거 다 봤잖아. 그지 건우?
근데 얘 솔직히 똑똑하진 않아, 아빠.
건우도 다 듣고 있다고 가시냐.
그건 미안하다. 괜찮아, 우리 집에 똑똑한 사람 별로 없어.
아니 건우는 근데 나랑 산책할 때는 진짜 말귀 다 알아들어. 건우야 이리 가자 하면은 이리 딱 오고 저리 가자 하면 저리 가고. 얼마나 훌륭한데. 근데 왜 거기를 쌤 막 다 닦아버려?
응?
아니, 여기 다 흘려놓았어.
야, 너희들은 진짜 무식하다.
왜?
아, 그거는 밥알 여기다 딱 뿌려놓고 먹는 거 안 보여?
<laughs> 아, 이따가 먹으려고 뿌려놓은 거야?
그래. 근데 그걸 다 치워보면 어떡해.
아유, 이거는 안 그래.
벌써 저녁 시간이에요.
이거 부지깽이 그때 홈쇼핑에서 산 거.
<laughs> 아, 그때 샀던 거 그거?
어어어. 음, 맛있네.
맛있어? 어머, 이 옷은 어디서 나셨어요?
진, 진 찬스 친구.
친구, 우리 엄마가 <laughs> 친구네 집 가가지고 친구가 <laughs> 해가지고 중고로 샀어요.
옷 안 입은 거 있으면은 빨리 내놓으라고. 그 친구가 되게 멋쟁이거든.
어.
와, 진짜 옷이 장난이 아닌 거야.
어.
그냥 가져올 순 없잖아.
어, 그치.
그래서 내가 조금은 줄게. 그러고 주고 샀어.
그래도 한 몇십만 원 준 거 아니야?
그렇지.
근데 많이 가져오긴 하더라, 했더라.
어, 보통 뭐 이만 원, 뭐 삼만 원 이렇게 해가지고. <laughs>
지금 지인 바자회를 다녀왔네요.
지인 바자회야. 생아빠, 당신이 오늘 저녁 한다며. 끝까지 황제 새끼 하는 거야?
황제의 새끼. <laughs> 아, 오늘 저녁 메뉴는 뭐죠?
김치찜이라 했잖아. 점심때 여러분 점심때 예고편 안 해줬어요 제가?
<laughs> 이거
<laughs> 이 고기 품은 묵은지 김치찜을 먹을 거예요. 자,
소주나 한잔 하자. 저기 있는. 왜 인상 써?
좋아.
지난번처럼 술 고문 한번 해, 해주라.
아니, 아빠가 원할 땐 안 해.
왜?
이번 주는 안 돼.
나 술 안 먹어.
예, 월화 먹어가지고, 어, 요번 주에는 안 돼.
진짜? 오. 어떻게 먹는데요?
아 이건 냄비에다 넣고 끓이면 땡이라고. 이렇게 쉬운 게 어딨어.
진짜 고기를 품었네, 여기.
그래.
이것으로 말할 것 같으면 며칠 전에 우리 가족이 먹고 정말 반했어요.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어, 진짜.
나 있잖아, 이거, 이거 땀을 흘리면서 있잖아. 너무 맛있게 먹어.
저거면은 소주가 여러분 두 병입니다. 안 가져갈 필요도 없어요.
<laughs>
아니, 나는 고기 없는 거 먹었거든?
어.
고기 없는 게 너무 맛있는 거야.
아 고기 있는 것도 더 맛있겠지. 이제 끓을 때까지 여러분들 쉬어.
네. 끓을 때까지 하고 쉬어하고 도, 들어가 버린다?
아빠는 내가 볼 땐 끝까지 삼식이 새끼 해야 될 것 같아.
<laughs> 이 김치찜에는 계란말이가 무조건 필요해요.
맞아. 이게 계란말이가 하면은 너무너무 잘 들어가지, 그치?
응. 아, 이렇게 하는구나. 엄마, 내가 해볼래. 나도 이제 배워야 돼.
그래, 해봐. 어. 그렇지, 말아.
이렇게?
옳지.
지금 계속 말아?
옆으로.
지금?
어, 말아.
이렇게 물 있는데?
저쪽으로 가지, 이제 얘네들이.
아.
별다른 거 없어. 말아주면 계란말인 거야.
그, 어머! 저기 끝에.
어, 괜찮아, 괜찮아. 좀 비주얼이 안 예뻐도 돼.
아우, 오늘 오빠한테 자랑해야지. 나 계란말이도 할 줄 안다고?
<laughs> 아이고. 근다고 휙 던지면 되겠냐.
됐어. 오늘은 여기까지. 이게 녹으면서 물이 이렇게 생겼어요.
진짜 맛있는 김치 같아.
맞아. 어제
그러니까 이런 맛이 나는 거지.
이 김치찜은 묵은지 김치찜이 있고 고기 품은 묵은지 김치찜이 있고 불지옥 김치찜이 있어요. 그래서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불지옥 요것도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이번에도 양 넣어야지. 이번엔 들키지 말고 몰래 넣자.
응, 응.
아까 전에 얘가 봐버렸어. 건우도 삼식이 새끼야? 아, 귀여워. 얼짱견이야. 넌, 너는 얼짱이야. 그냥 넌 얼짱이라고. 알아? 쟨 나한테 관심이 별로 없어.
쟤도 사람 알아보는 거야.
왜? 내가 왜?
더 예뻐하는 사람을. 자, 숨겼다. 약을 숨겼다.
엄마 그거 다 알아듣는다니까?
그래?
비밀인데 왜 말해?
비밀인데.
뭔 끼니 때가 금방 돌아. 밥 먹은 지 얼마나 됐다고.
그니까.
백수의 아, 새끼가 진짜 피곤하군. 제가 뭐 한번 할까요?
김치찜을 덜으세요?
아이씨, 네 명이 먹어도 돼.
이야. 네 명?
그래.
어, 친구요. 이게 구백 그램이거든?
응.
근데 우리 건우네 구독자들은 더 담아가지고 일 점 일 킬로그램에서 일 점 삼 킬로그램 내외로 담아주신대.
어, 그래?
우와.
이거 김치찜 맛있게 먹는 팁이 있나요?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밥하고 이것만 먹어도 맛있어.
하얀 밥에다가 그냥 싸서 이렇게 딱 먹으면 맛있는 것 같아.
짜잔.
그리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냉동 보관하면은 일 년까지 할 수 있어서 할인할 때 쟁여두기도 좋아요.
아이고, 밀렸어. 밀렸구나. 어떻게 어떻게 밀렸어. 더 먹고 싶었는데 물을 조금 더 넣을 걸 그랬네. 자, 왜 거기다 또 뿌려서 먹어?
이게 희한하다니까 여기.
아, 약간 편식하네.
아,
진짜 이거는 밥도둑이더라니까.
음.
고기 없이도 그렇게 먹었어.
음, 고기 맛있어. 난 고기 있는 게 더 좋다.
응, 그래?
우리 공동구매하면 이건 얼마야?
이거 가격 진짜 너무 좋게 주셨어.
원래 상시가가 만 구천구백 원이고 스마트 스토어에서 만 칠천구백 원으로 할인하는데 우리는
더 할인해서 구천구백 원.
음,
아까 옛날 지방 근무할 때 우리 사무실 바로 앞에 김치찜 집이 있거든.
음.
거기는 진짜 점심시간에 모든 사람이 엄청 와. 딱 이 스타일이야. 왜냐면 김치 하나, 고기 한 덩어리.
그렇지.
근데 그때 당시 나 가격은 오래돼서 기억이 안 나는데 일 인분에 얼마 하겠어? 최소 지금 만 몇천 원 할 거 아니야.
음.
세 명 가면 최소한 사, 오만 원 할 거 아니냐고. 근데 아까 뭐 얼마?
구천구백 원 아니면 만 오천구백 원.
만 오천 원 곱하면 세 명이서 이렇게 한, 세, 네 명도 먹을 수 있잖아. 이 정도면.
음.
이 정도면 뭐 아주 그냥 가성비 죽이지. 이건, 이건 말 그대로 캠핑이나 이런 갔을 때 진짜 좋겠다.
어, 우리 캠핑 갈래?
음,
캠핑? 나?
가자.
호캉스를 좋아해.
<laughs> 아빠, 사람들이 궁금해하고 있는 게 있어.
뭐 말을 해봐.
옷 사건 어떻게 됐는지.
음,
아니 나는 솔직히 옷 좋은데 한 벌에 사만 얼마, 두 벌에 오만 얼마, 세 벌에 육만 얼마니까 어? 한 벌 사면 완전 미친놈이네?
음.
그래서 세 벌 샀단 말이야. 이거 그냥 뜯어보니까 색깔이 다 똑같아.
아빠가 이게 잘못 온 것 같대요. 색깔이 똑같은 게 세 개가 왔다고. 아빠는 분명 블랙, 그레이, 베이지 이렇게 세 개로 시켰는데 이상하다고 저한테 시키는 거예요. 빨리 가, 들어가 보라고. 이제 들어가가지고 봤는데 잘못 배송 온 게 아니라 아빠가 잘못 시켰더라고요. 옵션을 선택을 안 했어. 그래서 내가 이제 막 물어봤지. 근데 해외 구매 대행이니까 반품이 정말 까다로워.
음,
그리고 반품 교환비가 삼만 원이고 그쪽에서 삼만 원을 더 결제하시면 그냥 그것도 가지시고 검정색, 회색 하나씩 더 보내주겠대.
음, 음.
네, 솔직히 바지 다섯 개 뭐가 필요하겠냐고. 그래서 내가 아빠한테 엄청 뭐라고 하고 <laughs> 결국에는 거기서 만 오천 원 돌려준다고 하고
그냥 똑, 똑, 똑같은 색깔 그냥 다 입는 거야. 그냥.
어
내가 최초로 모바일로 구매 한번 했더만은 진짜 역시 그런 걸 할 것이 못 돼.
다행히 이번 쇼핑에 실패하면서 아빠가 온라인 쇼핑에 좀 손을 떼신 것 같아요.
진짜 나 예, 장사하려고 한 게 아니고 진짜 맛있다.
음.
묵은지 해가지고 소주 한잔 해보자 오늘. 야, 응? 술 가지러 가. 역시 네 엄마는 훌륭해.
콧물 풀러 가는 것 같은데?
많이 안 먹고 소주 딱 한 잔만 먹어볼 때 이게 얼마나 술안주로 효용성이 있는지. 이거 딱. 자, 여러분 이게 소주예요. 원래 술 좋아하는 사람들은 밥 안주가 최고라고 하잖아요.
아, 아 됐어.
자, 한 잔 합니다.
<laughs> 아, 지금 없으니까 시뮬레이션 하는 거야?
그래서 얘 딱 미리 안주를 준비해놔요.
와,
고기 조금 넣고 김치 이렇게
음.
어, 와.
넣고 밥 넣고
진짜 술꾼이긴 술꾼이다, 진짜.
완벽한 안주.